친구들, 그 니들이 유명인이랍시고 너무 순진하게 굴지 마. 걔네들은 아예 저기 나인 척하기 위해서 부산을 연구했던 놈들이 또 있어. 아예 부산에 뭐 코 박고 산 게 아니라 부산을 아예 연구를 한 애들이 있다고. 그 코미디언들 중에 그런 타입이야. 니들이 유명인이고 뭐 니들을 활용해가지고 아예 그냥 나를 <laughs> 자, 아직 대놓고 말해줄게. 마동석부터 그대 그러니까 나보다 나이 어린 몇 대까지 여기 층층이 다 코미디언들이 배치가 돼 있어. 나 테러 하느라고. 니들 그 코미디언들을 다 속은 거야. 오케이? 근데 이게 단지 이제 간과시한 게 뭔지 알아? 기업들이 정보력이 장난이 아니거든. 오케이? 기업들을 한번 생각해봐도 안 맞으니까. 많은 기업들에서 기업들의 그 부모님들 꼬마 있을 거 아니야. 아닌데 얘들이 아니라 민인데 민이랑 친구인데 왜 이렇게. 그러니까 내 얘기가 필요한 거지. 오케이? 이해했지 친구들? 다행히 그러고 있는데 <laughs> 이들이 중에 난 니들 이게 신경 복잡해질까봐 더 얘기를 안 하는 것 뿐인데, 그 외국인 스타들 있지. 중에서 76 이렇게 두고 위아래로 또 이게 친구 관계가 있어. 부산에 저기 있어가지고 좀 어릴 때 같이 뛰어놀았던 외국인 친구하고 좀 뛰어놀았고. 근데 <laughs> 다들 뭐 엄청난 스타들이 돼 있더라고. 몰랐어 진짜. <laughs> 전혀 모르다가 오라 이렇게 되더라. 그리고 그 외국인 친구들 중에는 어릴 때는 그냥 한국 사람인 양 생각한 친구들도 있었고, 그 어릴 때는 그냥 뭐 별 차이 안 났어. 뭐 생김새가 뭐 그냥 뭐 그냥 그러려니 그럴 수 있지 이라고 <laughs> 생각했지 뭐. 하여튼 그런 친구들도 있어. 뭐 이게 철범치들이 어느 정도로 패독하게 준비를 한 건지 이해했지. 테러들을 날 테러해서 뭐 확장하겠노라 하고. 근데 아니 내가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감히 지들이 나라 그러면서 처음에는 설마 그럴 리가 했다고. 설마 <laughs> 설마 어?
내가 10kg 딩딩한데? 에이, 그럴 리가 이랬는데, 어우, 계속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무 이상하니까 결국은 이제 알게 됐지. 강원도 소행이 어땠는지. 그래서 알려주는 거라고. 니들 피해 이만저만이 아닐 확률이 엄청나게 크다. 니들 이래저래 사기당하고. 그럼들 소행이 주변에 지들 라이벌들이지. 지들 라이벌들. 지들 예능에 들어가가지고 뭐 했잖아. 근데 지들보다 좀 재밌고 웃기고 재능있는 사람들을 약질해서 죽였다고. 진짜로. 수없이 많이. 그 장애인 만들고 병신 만들고 맹인 만들고 막 이런 거 약질해가지고 지들 라이벌 없자고 제거를 했다니까, 연예계를. 그거를 뻔히 용역들은 다 알고 있었단 말이야. A4, B4도. 이씨, 그게 방치가 되고 있으면 안 되지. 오케이? 그리고 운동, 그래 뭐 또 얘기하고, 근데 나 아직도 그냥 운동 잘해. 운동, 그러니까 자전거 타면은 막 그래 뭐 아직도 운동을 뭐 자주 안 해서 그렇지 이불로 안 하는 거고. 하여튼 나 건강해. 건강하고 아직도 강해. 강력한데 그 테러질을 당하면서도 아직 살아있고 건강한데, 아니 이거 알려야 될 거 아니야. 니들한테 특히나. 니들은 그 TV에 계속 나오고 있으니. 오케이? 걱정 안 되겠냐? 내 입장에서. 다른 친구들도 그러는데 날 활용해서 날 지들이 나인 척 한다는 게 니들마저도 속았다 생각을 해봐. 그럼 내 어릴 때 친구들, 기업들 친구들 말이야. 몇 명이나 속았을까? 그렇게 생각해봐. 이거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니라고. 오케이? 걔네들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작정하고 달려든 거라고. 그렇게 해서 나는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어. 고민하고 또 계속 또 좀 얘기를 해왔지. 계속 조심하라 조심하라. 근데 이렇게 좀 직설적으로 또 얘기를 하는 거라고 다들.
아니 나이 뭐 그래 나이 차이 다 각각 개인적이잖아. 근데 각각 개인적. 그러니까 마동석이라는 분 또 친구야. 요 나이서부터 나보다 나이 어린 몇 다리까지 여기 쫙쫙쫙쫙 메우고 있어. 코미디언들 나이대별로. 그리고 전부 다 난 더 웃긴 게 나보다 나이 어린 애들조차도 지들이 나라고 그러고 다녔다는 거예요. 진짜. 어우 진짜 황당하더라고. 납득이 안 돼. 도무지. 이게 나는 친구 된 도리로서 니들한테 알려줘야 되겠더라. 그리고 니들한테 알려준다는 조건은 다른 친구들 수많은 또 사기 당했을 거란 말이야. 뭐 어쨌든 그걸 그럼 내가 니들하고 어릴 때부터 친구 먹고 한 게 뭐 내 잘못이냐? <laughs> 내가 그걸 반성해야 돼? 말이 안 되잖아. 어릴 때 친구들 그냥 뭐 이래저래 뛰어놀던 친구들인데 하필이면 어릴 때 막 뛰어놀던 친구들이 연예인 돼가지고 지금 나한테는 대단히 잘 된 거야. 이런 얘기를 해주면 딱 시점이 좋아가지고 얘기를 해준 거라고. 네? 아니 뭐 그 코미디언 중에 부산 출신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믿지 마. 오케이? 부산을 연구를 했다고 아예. 그런 스타일들이야. 나 테러하기 위해서, 그리고 확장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냥 아예 일본에서 침투를 시킨 거야. 걔네들. 그거 꼭 명심하고 절대 속지 말고 다들. 아, 뭐 기회 되면 한번 보자 다들. 그리고 나한테 뭔가 이렇게 그동안 뭐라 얘기해오고 있었는데 나한테 뭐라고 안 해준 것만 해도 고맙고 다들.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